네, 계속해서 오늘도 급등주 포착하겠습니다. MBN골드 신광섭 매니저와 함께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신광섭입니다.
네.
네.
오늘도 <laughs> 왜 이렇게 큐 돌아가면 싹 웃으시는 거죠? <laughs> 아, 예, 그렇긴 합니다.
평상시에도 잘 웃고 다닙니다. 네.
오늘 머리가 상당히 이쁘시네요.
그래요. 바람 많이 맞았는데 <laughs> 괜찮나요?
예. 아, 예. 이제 머리 기장도 너무 이쁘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워낙 우리 또 매일경제TV에서 거의 탑의 또 외모를 가지고 계신 강성우 아나운서 분하고 같이 하니까 사실 좀 주눅은 들어요.
예.
왜냐면 몸도 너무 좋으시고 사실 지금 시청자들도 굉장히 많이 늘었대요.
네.
어떤 층이 늘는지 아세요 혹시?
아까 저랑 처음 방송했었을 때 말씀해 주셨던 그 40, 50대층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40, 50대 그 아리따운 여성분들이 많이 지금 이 시간을 시청하고 계신다는 지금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예.
자, 그럼 40, 50대 분들께서는 댓글로 저와 신광섭 매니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또 이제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당연합니다.
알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는 이 신광섭 매니저의 종목 리뷰도 한번 들어봐야겠습니다. 오늘 어떤 종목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오늘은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 바로 대형주를 갖고 왔는데 영풍이라는 회사를 한번 리뷰를 좀 도와드릴게요. 영풍, 고려아연 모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지금 매수를 관심으로 든 지 지금 뭐 3일밖에 안 됐거든요. 이 무거운 종목이 지금 거의 7% 가깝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오늘도 상승 탄력이 굉장히 좋은데 화면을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으로 한번 리뷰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자, 일단 영풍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유명하죠. 지주사이기도 하고 워낙 밑에 이제 사업 계열이 굉장히 다양한데 제가 이 회사를 선택했던 배경이 바로 고려아연에 대한 이 주주로서 뭔가 이 지분 가치의 부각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인플레 관련된 부분들이 계속 미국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계속 부정을 하고 있죠.
예.
계속 부정하고 있는 부분들이 일단은 중요한 거는 옐런이든 파월이든 일시적인데 연말까지는 지속될 것이라 얘기하면서 이 고려아연 주가 상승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고려아연을 못 잡으신 분들한테는 대체안이 바로 영풍이라는 종목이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딱 요 노란색 요 딱 3일 전이죠. 이틀 전에 요 자리에서 거의 최저점에서 말씀을 한번 드렸거든요.
네.
최저점 말씀드리고 지금 3일 연속 양봉이 지금 출현하고 있어요. 어제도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대형주인데도. 예, 근데 어제도 2% 강세 나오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2.8% 강세가 나오면서 아직 뭐 목표가까지는 조금 남아있어요. 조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아마 이 목표가가 74만 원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아직 뭐 70만 원 선은 아직은 돌파가 나오지 못했지만 거의 지금 그래도 지금 3일 만에 대형주로 그래도 이 정도로 수익 내는 건 흔치 않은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 자신을 굉장히 칭찬하고 싶은데 어쨌든 <laughs> 지금 영풍 같은 경우에는 같이 봐야 될 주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잘했습니다. 네. <laughs>
고려아연이죠. 고려아연이 오늘 신고가 갔다가 좀 밀렸는데 추가적인 상승이 저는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요 종목은요.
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파동을 그리면서 74만 원, 5만 원까지는 치고 갈 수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 계시니까 단기적인 이 투자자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71만 원으로 일단은 제가 단기 목표가를 설정해 드릴게요.
네. 예.
71만 원 선. 근데 71만 원 선의 돌파가 나오는지를 봐야 되는데 71만 원 넘어가면은 아마 기대 수익률이 10% 넘어가실 겁니다. 그래서 71만 원 선으로 잡고 1차 목표가를 71만 원, 2차 목표가를 74만 원 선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아마 단기적으로 71만 원 한번 찍고 조금 눌렸다가 다시 한번 재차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 종목을 단기로 접근하실 분들은 71만 원까지를 1차적인 목표가를 먼저 말씀드리고 2차 목표가는 74만 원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풍 뭐 이틀 만에 뭐 이 정도면 나쁘지가 않죠. 지금 고려아연이 신고가 찍고 좀 밀려서 영풍도 좀 밀리고 있는데 고려아연 추가적인 상승이 조금 더 남아있다고 보고 있어요.
예.
왜냐? 고가를 갱신하는 패턴. 대부분 이제 중소형주에서 고가를 갱신할 때 또 쫓아갔다가 물리시는 분 많은데 대형주는 좀 다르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대형주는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대형주, 고려아연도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의 신고가가 나오는 종목들에서 거래량이 조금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그 종목은 눌렸다가 다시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풍도 마찬가지 고려아연을 비교했을 때는 보유 의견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풍 이제 뭐 딱 화요일 날 가지고 나오셨는데 정말 대형주인데 3일 만에 6.7% 수익률 달성했고요.
맞습니다.
이 목표가를 다시 수정을 좀 하셨습니다. 단기적으로 71만 원, 그 이후가 또 올라간다면 74만 원도 보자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대형주 3일 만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네.
멋지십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오늘의 급등주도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자, 오늘의 급등주 열어볼게요. 금양인데요. 좀 생소한 종목입니다.
네, 이 회사도 마찬가지로 경기 민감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가가 상승이 좀 많이 나왔다가 마찬가지입니다. 화학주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거의 한 5개월, 6개월 동안 기관 가격 쪽에 동반적으로 나왔던 종목이고요. 이제 슬금슬금 거래량이 증진이 되면서 뭔가 turnaround를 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 회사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첨가 화공약품인 발포제 사업을 영위하는데 이 발포제가 뭐냐면 이 여러분들 신발, 뭐 깔창 밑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자동차 도어 패널 뭐 이쪽으로 쓰이는 부분들. 그래서 실질적으로 널리 거의 한 제가 알기로는 40개 정도의 이 물건에 들어가는 이 화공약품의 한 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발포제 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금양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고요. 첫 번째 투자 포인트 확인해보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 열어볼게요. 세계 1위, worldwide number one.
그렇죠.
어떤 게 number one이죠?
Best of best죠, 이 회사가.
예.
그러니까 발포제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발포제 점유율이 세계적으로 딱 봤을 때 이 회사가 1등입니다.
오.
17.8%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 17%는 별로 얼마 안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 발포제 시장 점유율 1위가 사실 2위랑은 굉장히 큰 격차를 가고 있어요. 2위가 이제 일본 회사인데 거의 한 9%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거의 난립해 있는 시장에서 그래도 발포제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발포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인 코멘트를 좀 드리자면 이 회사가 사실은 뭐 이따가 좀 말씀드릴 텐데 실적적인 부분들을 좀 코멘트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이 회사가 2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2년 연속 적자했다가 올해 분기 실적에서 흑자를 기록했는데요. 2년 전부터 어디다가 집중적으로 투자를 했느냐? 바로 캐파 증설을 했습니다. 발포제라든지 이런 화공약품 관련된 부분들을 중국의 4개 도시에다가 설비 라인을 구축을 하면서 이 관련된 화공약품 관련된 캐파를 증진시켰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2년 전에 투자를 했는데 갑자기 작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갑자기 조금 안 좋아질 수밖에 없었잖아요. 모든 산업들이.
그렇죠.
그런 부분 때문에 작년에도 적자를 기록했는데 이제 뭔가 물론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하지만 현재 이제 뭔가 이제 회복되는 부분으로 가고 있어요.
예.
그런 부분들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라든지 벌크 운임 지수들이 계속해서 고가 갱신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에 의해서 올해는 1분기 흑자 이미 전환을 했습니다. 전환했고 그리고 이제부터 돈을 챙기는, 수익을 챙기는 이제 시즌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세계 1위라고 말씀드렸던 발포제도 있었잖아요.
예.
지금 또 수소연료전지 사업에 투자를 진행을 작년 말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금양이라도 있는 금양 자회사로 금양 이노베이션이라는 회사를 신설을 하면서 이 수소연료전지 관련된 밝은 유미라는 이 물체를 통해서 어느 정도 지금 또 연료전지 사업에도 뛰어들어서 뭐 회장님이 이 금양 회장님이 이제 부산에 있는 그 회사거든요.
예.
회장님이 또 이런 작년에 이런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수소연료전지에서 세계 1위보다는 국내 1위 먼저 진출하겠다라는 식으로 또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지금 금양이 또 조인하고 있는 회사가 누굴까요? 바로 LG화학입니다. LG화학 주된 거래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수소연료전지 관련된 이 물질을 LG화학과 또 조인해서 또 사업에 대한 다각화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펀더멘탈이죠.
네.
아마 세계 1위 발포제 관련된 부분들과 그리고 수소연료전지 사업에 작년부터 뛰어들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강조드리고 싶기 때문에 두 가지 펀더멘탈 한번 보면은 이 회사는 충분히 중장기적으로도 upside가 기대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금양 적자의 긴 터널을 지나서 이제 흑자로 전환을 했고, 그리고 이제 좀 스포트라이트도 시장에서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열어볼게요.
그렇죠.
차기입니다.
자, 양음양 나왔네요.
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양음양 패턴이 이제 출현하기 좀 일보 직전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술적으로 한번 또 차트를 보면서 제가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을 딱 놓고 봤을 때 차트 한번 볼게요. 사실은 양음양이면 양봉 뜨고 나서 음봉 나고 바로 이날 3일 이날 전날에 양봉이 떠야 되는데 전날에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예.
전날에 시장이 안 좋아가지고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지금 굉장히 좀 높이 올라왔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지금 2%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시장 영향 때문에 사실 여기서 치고 갔어야 되는데 못 치고 갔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을 따졌을 때는 여기 밑에 보시면 이날 거의 한 13% 정도 상승이 나왔었어요.
네.
13% 상승 나오다가 거래량이 지금 동반되는 흔적이 나오고 있죠. 근데 어제 지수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도 거래량이 소멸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이 요날 들어왔던 돈이 아직은 exit가 되지 않았다고 판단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 원래 양음양 바로 나와야 되는 이 쏘는 차트가 나와야 되는데 이 쏘지 못하고 했던 부분이 어제 시장 영향 하락.
네.
근데 오늘 시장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이제 연장선으로 어찌 보면은 조금 양음음 양이 됐네요.
예.
양음음 양이 됐는데 음이 조금 이제 <laughs> 나왔기 때문에 양봉이 이제 좀 어제 하루 쉬었으니까 여기도 추가적인 상승은 이전에 전고점 한번 단기 고점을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기대되지 않을까 싶어서 기술적으로 양음 양인데 아쉽게도 어제 쉬어서 오늘 양음음 양으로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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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양으로 함께 봤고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오히려 양, 양이기 때문에 가격 전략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열어주시죠. 자, 6,100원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제 사실은 이 종목이 한번 장대 양봉을 뽑아주는 자리가 나왔었는데 어제 시장이 갭 떴다가 그냥 쭉 밀리면서 시장 영향을 좀 어느 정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시장 영향에도 불구하고도 양봉을 만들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갭 뜨고 나서 쭉 밀려서 실제로 상하폭으로 지수를 따지면 거의 1% 넘게 하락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다시 또 뭔가 재차 돌리는 자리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차트를 보면서 가격 전략 빠르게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6,100원 선이라는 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이전은 여기서 뭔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고점 영역이 6,100원 선이거든요. 그래서 6,100원 선이 매물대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6,100원까지는 어느 정도는 가능을 할 텐데 6,100원 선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뭔가 긍정적인 뉴스 플로우가 좀 나온다면은 뭐 갭으로 돌파하든 강하게 장대양으로 돌파하든 하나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6,100원 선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가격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6,100원 선 돌파 여부를 보시면서 6,100원을 만약에 쉽게 돌파하는 모습이 보인다면은 이 종목은 목표가를요 7,200원 선으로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는 5,100원 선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쨌든 6,100원 선에 좀 매물대가 조금 짙어 있습니다. 그래서 6,100원 강하게 돌파하면은 7,000원대도 한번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수익률 게임이기 때문에 5,800원 현재가로 수익률을 체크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목표가 7,200원, 손절가 5,100원 선으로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가격 전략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금양 가격 전략 6,100원 돌파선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해 주셨고요. 목표가 7,200원, 손절가 5,100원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자, 신광섭 매니저님 오늘 목요일인데 따로 만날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가 화요일날도 장 끝나고 나서 공개방송 진행했는데요. 오늘도 목요일이기 때문에 화요일, 목요일마다 진행하죠. 장 끝나고 공개방송 진행을 하겠습니다. 화학주 말씀을 드리면서 대한유화라는 종목으로 이 자리에서 수익을 멋지게 20% 넘게 수익을 한번 안겨드렸는데 이제부터는 저는 조선, 해운 이쪽을 조금 더 유망하게 보고 있다. 3분기 종목 중에서. 그래서 9월까지는 시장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우리가 왜 조선주와 해운주를 눈여겨봐야 되는지 그에 대한 이유, 오늘 장 마감하고 나서 무료 방송 MBN골드 유튜브를 통해서도 참여 가능하시니까 MBN골드 유튜브에다가 신광섭이라고 검색하시면 오늘 장 끝나고 나서 공개 방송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럼 바로 3시 반 방송 시작인가요?
네, 3시 40분에 하겠습니다.
3시 40분이요.
네.
네, 시간 고지 확실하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신광섭 매니저 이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